몽아, 몽아, 안녕하세요. 노노노노, 너가 좋다님, 마이구몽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몽아, 몽글님 물에 주문했어요. 뭐 먹을 건가요? 아! 아, 저 밥 먹고 왔는데. <laughs> 아니, 아니, 들어보세요. 진정하시고 들어보세요. 아, 키위가 이제 제가 어, 샤브샤브 밀키트를 해놓은 거를 애가 이제 나한테 말도 안 하고 끓여놓은 거야. 그래가지고, 아, 지금 뭐 하는 거냐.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나 오늘. 몽글이는 아, <laughs> 지금.
개인주의야.
몽글이는 개인주의야. 몽글이는 아주 이기주의야. 몽글이는 아, 우리한테 오늘만 있는가.
개인주의야.
내일도 있지 않습니까? 아, 구라 아닙니다. 키위 데리고 올게. 언니! 아, 뭐라 하잖아. 일로 와봐. 아, 빨리 뭐라 하잖아, 쟤네가. <laughs> 빨리 와봐. 아, 빨리 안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울하다고? 제가 우울하다고 지금 우울하니까 제발 같이 샤브샤브 먹어달라고 했다니까요. 구라친대잖아. <laughs> 빨리 와봐. 나 진짜. 빨리 잠깐 와서 너가 샤브샤브 먹자 했다 이거 한마디만 해주라고.
여섯 시 칼퇴에서 비바람 뚫고 일부러 서브웨이 가서 사와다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그래도 몽글이가 맛나게 먹었으면 저도 만족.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해요. 아, 나. 오케이. 내가 백 퍼센트 내가 화, 그 하진 않았지, 않았지. 미안해, 아무튼. 폐급병사 되고 싶으신가요? 인성에 문제 있어요? 아닙니다. 이미 폐급인데요, 뭐 저는. 아, 왜 그렇게 화를 좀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동료 죽일 거야. <laughs> 아니, 나였으면은 내가 서브웨이 안 먹었다고 너네가 죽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제 전, 진짜 중요한 거는 절대 지키죠. <laughs> 현재 민심 상황. 아우, 시끄러! 아우, 쟁쟁대 정말. 아우, 시끄러 정말. 알았어, 알았어. <laughs> 내가 야, 근데 민심 안 좋다고 대가리 박는 임금은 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닥쳐. 몽글님 치약 뚜껑에 머리 박고 싶어 하시는구나. 치약 뚜껑에 머리를 왜 박습니까? 와, 진짜 개 아프겠다. 군대에서 페트병 뚜껑에 머리 박았는데. What? 혹시 또 페트병 뚜껑 이렇게 뒤집은 거예요? 매끈한 표면이 아니면 그 아픈 안쪽이에요? 안쪽이면 진짜 지옥이다. 저 야식 먹을 건데 추천 좀.
우와하하 이게 뭐야.
어, 불닭.
앞으로 머리 박을 때 치약 뚜껑에 박자.
아, 아, 안 됩니다. 아, 잠시만. 이거 좀 치우고. <laughs> 여기다, 여기다가 누가 박으라고 하는.
<laughs> 이거, 이것 좀 일단 치우고요. 너무, 어, 갑자기 눈에 확 들어왔어요. 여기입니까? 그러면 이렇게 자국 남는 거 아니에요? 이, 이 상태로 머리 안 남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이거 피날 것 같은데요? 아니라고? 한번 대보자고? 잠깐만, 그러면 나 모자. 빰빰빰 빠바밤. 모자 쓰면은 가능하지? 아, 아픈데요? 아, 이걸 맨머리로 해? 아. 닥쳐. 미필 자식이 얼차려야 이러고 있다. 꼴 보기 싫어. 아, 나 또 쪽지 오는 건가? 요즘 쪽지 안 보고 있는데. <laughs> 아, 내가 또 아는 척 한다고 쪽지 받겠지? 아. 찐으로 오는 건 뭔 말투길래 찐으로 온다는 걸 아는 거야? 예를 들어서, 어, 몽글님. 몽글님이 축구에 대해서 아무리 방송이라고, 아무리 장난이라고 그렇게 아는 척 하시면서 얘기하시면은 좀 보기 안 좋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포인트. 포인트 진짜 하이라이트는 이거는 아마 저만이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고 있는데 말을 못하고 있는 걸 거다. 이거 나중에 논란될 수 있다. 개 무서워! 진짜 협박성 말투. 누가 만약에 영상 갖고 나중에 뭐 어떻게 쓰면은 분명 논란 될 수 있다. 선 넘으신 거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우와하하 이게 뭐야. 몽글님 허참. 가짜사나이 오화 업로드 된 거
그렇지! 그렇지!
님 덕분이셨네요. 정말 진부합니다. 공부에
왜 이러는 걸까요?
그렇지! 그런 느낌? 응. 근데 님들 지하철 탈 때 안내방송 신경 쓰세요? 오늘 민원 들어가서. 안내방송? 어떤 거요? 뭐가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슬기입니다. 막 그거, 그거, 그거랑 또 안내방송이라고 할 게 딱히. 저는 근데 신경 써서 들어요. 아, 기관사님이시구나. 어, 충성, 아, 이거, 그러니까, 어, 뭐, 어, 지하철, 지하철.
왜 이러는 걸까요?
아, 기사, 기관사님, 너무 고생 많으세요. 많이 힘드시죠. 제가 맨날 지하철을, 저는 대중교통을 늘 타니까 약간 그런 마음이 있어. 버스를 탈 때는, 어, 버스 기사님 너무 고생 많으셨다. <laughs> 버스 기사님, 제발 좀, 아, 아니, 행복하셨으면. 뭐, 지하철 탈 때도 지하철 기관사님 행복하셨으면. 뭔가 우리 눈엔 안 보이는 곳에 계시잖아. 무슨 느낌인지 알아? 뭐, 뭔지 알지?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시는 분들. 아, 나 눈물 나지 왜?
<laughs> 근데 그게 너무 막 감사한 거야. 나 너무 더러. 아니, 내 앞에서 스크린도어 닫혔을 때 다시 열어주시는 분이 최고의 기관사님이야. 그거 다 보는, 보고 계시잖아요. 이거 씨씨티비로. 그래서 나는 저번에 늦어가지고 지각을 해가지고 빨리 타야 되는데 내 눈앞에서 닫힌 거야. 그래서 내가 그냥 안 되는 거 아는데 이 그 카메라 보고 제발 한 번, <laughs> 제발, 제발 한 번만, 야, 오픈 제발 막 그랬었다. 안 됐어, 안 됐어. 근데 이제 그게 열리면 안 되지. 왜냐면 다른 막 이미 사람들 너무 많이 있었고 이러고 내가 기다렸지. 지각했어. 지하철 안에 있던 사람들 얼마나 불쌍하게 봤을까. 아, 그거 알지? 안에 있던 사람이 밖에서 그 막 이렇게 눈앞에서 이렇게 탁 코앞에서 다친다던가 그러면은 되게 불쌍하게 보여. 음, 음. 아이고 아깝다 막 이러면서. <laughs> 버스에서 그거 자주 하지. 버스에서 아, 눈, 어!
우와하하 이게 뭐야. 간만에 보러 왔는데 몸대장 어른 여성이 되었어.
락겨.
뒤에 쇼파에 넋량해.
에? 왜? 무슨 소리야? 쇼파가 야하다고? 아, 문제 있어 진짜? 인성에, 인성에 문제 있어? 어? 인문 어? 봐준다.
수환이랑 돼지 같이 있는 자세.
아니, 너는 그걸 왜 말해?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